앉아 앉아. 아하, 예.
앉아.
차려서 일어서 일어서. 천하산군이요, 우리 인생 걸때 막상 갈라 생각하니 정신 바짝 차려. 인생 한번 가졌더니 목이 메어 못 가겠네. 어쩌면 손님들은 많이 왔는데 노잣돈도 하나도 안 주고 가재기만 쫙 벌리고 앉아가지고 세상에 이숙에 노잣돈이 들어가야 우리가 떠나가는데 어쩌면 날 잡아먹으라고 쳐다만 보고 있고, 어이구 무심하고 무심하구나. 노잣돈 안 가면 안 가는겨. 노잣돈.